안녕하세요. 화장품 만드는 여자 혜진입니다. 제가 OEM이랑 ODM vendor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내가 이 브랜드의 방향성에 맞게끔 어떤 제조사를 select을 해야지 장기적으로 협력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합리적이고 장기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사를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제조사에 가보시거나 홈페이지 같은 데를 보게 되시면 납품한 브랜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체크하실 수 있고 어떤 제품을 메인으로 띄우고 있었고 팔아왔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헤어 케어템인지 body care템인지 아니면 스킨케어 전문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제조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형이나 제품군을 보시면 어떤 제형을 잘한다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헤어 관련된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었다. 그러면은 헤어 제품 중에서도 오일 파트를 잘하는 제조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헤어 오일 같은 제품들은 단가도 되게 비싸기도 하고 떡지지 않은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제조사는 좀 제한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외주를 맡기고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제조업체는 클렌징 밤을 진짜 잘하거든요. 그러면은 주력 제품이나 제형에 클렌징 밤이 엄청 많아요. 그런 식으로 이 제조사의 주력 제품, 주력 제형을 조금 더 딥하게 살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공장의 스펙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아요. 제조업체들마다 보유한 가마의 개수라든지 몇 톤짜리 가마인지, 몇 킬로그램짜리를 돌릴 수 있는 믹서기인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소량으로 제품을 만들고 싶으면 소형 가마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헤어 트리트먼트나 헤어 샴푸 같은 거는 용량이 막 1리터나 2리터 되어야 되는데 내가 선택한 이 공장이 엄청 큰 가마가 있다는 그 의미는 대용량의 샴푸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장이 가지고 있는 그 설비나 스펙들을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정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연구 인력 보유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느냐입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에서는 연구팀이 되게 빵빵한 공장들이 있거든요. 샘플 개발팀이나 연구팀이 되게 많으면 샘플링도 되게 빠를 수도 있고 제형도 되게 잘 뽑을 수도 있을 확률이 높고 리드 타임이라든지 수출 서류 대응도 빠를 수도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너무 작은 공장 같은 경우에는 연구팀이 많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다 보니까 혹시라도 여러분이 수출을 하게 됐을 수도 있는데 소량 생산 공장으로 선택을 하게 되신다면 연구팀이 있긴 있는 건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수출 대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느릴 수도 있고 아니면 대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구진이 얼마나 시스템적으로 잘 갖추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요, 바로 품질 관리 시스템 체계입니다. 화장품이 불량이 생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품질팀이 깐깐하게 잘 체크가 되는 공장 같은 경우에는 용기 CT 테스트라는 거를 진행하게 됩니다. 용기 CT 테스트라는 게 내용물이랑 용기랑 호환이 잘 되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액이 될 수도 있고 고온에서 제형이 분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품질 관리가 되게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꼼꼼히 하는 공장들을 select하시는 것이 문제가 될 것들을 이제 미연에 방지를 해줄 수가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이 품질 관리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서류 대응이랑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화장품을 수출을 하려고 했어요. 그때 보통 품질 관리 시스템이 좀 체계적으로 잡힌 데들은 서류 대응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stability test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냐면 고온에서의 안정도를 체크하는 게 있습니다. 한마디로 안정성 테스트 같은 거 다 자료 제출해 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봐 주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꼭 봐야 하는 게 바로 MOQ, 납기 일정, 단가 이런 부분을 이제 살펴보시면 됩니다. 물론 MOQ가 되게 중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소량 생산 위주로 물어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제조사들마다 기본적인 MOQ가 보통 3,000개잖아요. 근데 어떤 공장은 첫 생산 같은 경우에는 좀 소량으로 대응을 해주는 공장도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협의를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단가 같은 경우에도 소량 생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비싼 경우가 있어요. 원가가 3, 4천 원이면 되는 거를 소량 생산 같은 경우에는 뭐 6,000원에서 10,000원 이상으로 되게 비싸게 부를 확률도 높거든요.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고 제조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MOQ가 적기만 해서 단가가 싸다고만 해서 좋은 공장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되게 오랫동안 많은 공장들을 컨트롤 해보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 본질은 제품이다 보니까 좋은 제품을 잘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제조사를 찾아야 되고, 여러분의 브랜드 방향성에 맞게 제조업체를 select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6가지의 내용 있잖아요. 사실 이게 제조사의 이제 PPT 같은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포트폴리오들을 다 담겨져 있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제조사의 포트폴리오 같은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제조업체 고르는 방법을 통해서 좋은 제조업체를 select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